안녕하세요. 오늘은 24년도 구리시 에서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TOP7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건은 84타입 평균 매매 가격으로 순위 선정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1월 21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 7위 알아보겠습니다. 7위는 교문동의 교문 동양고속이 되겠습니다. 24년도 현재까지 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8억 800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3년도에는 7억 5,600대로 전년 대비 6.85%가 상승을 했습니다. 21년도에는 8억 3,500의 최고가 평균 매매 금액이 나왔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8개 동 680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고 19층까지 있습니다. 1994년도 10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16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 6위 알아보겠습니다. 6위는 수택동의 이편한 세상 수택 센트럴파크가 되겠습니다. 24년도 현재까지 20건이 거래되면서 평균 8억 3,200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3년도 8억 3,100만원 대비 0.13%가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도에는 평균이 9억 5천대가 나왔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0개 동 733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고층은 29층까지 되어 있으며 2020년도 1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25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 5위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수택동의 대림 한숲이 되겠습니다. 24년도 현재까지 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8억 3,300대를 보였는데 23년도 7억 3,500보다는 13.38%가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도에는 9억 1,800의 평균 매매 금액으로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5개 동 956세대이며 최고 18층까지 있습니다. 1995년도 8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0.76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 4위 알아보겠습니다. 4위는 수택동의 구리역 한양수자인 리버시티가 되겠습니다. 24년도 3건 거래가 8억 9,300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23년도 9억 600 대비보다는 1.5% 하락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22년도에는 12억 2천도 나왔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7개 동 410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고 20층까지 있습니다. 21년도 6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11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 3위 알아보겠습니다. 3위는 토평동의 토평마을 이편한 세상이 되겠습니다. 24년도 현재까지 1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9억 5,500대로 23년도 8억 9,500 대비보다 6.76%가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도에는 11억 3천도 거래가 됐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8개 동 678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고 21층까지 있습니다. 2001년도 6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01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 2위 알아보겠습니다. 2위는 인창동의 이편한 세상 인창 어반포레가 되겠습니다. 24년도 현재까지 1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9억 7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3년도 9억 6,200 대비보다는 0.85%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7개 동 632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고 25층까지 있습니다. 21년도 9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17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 1위 알아보겠습니다. 1위는 교문동의 토평 신명이 되겠습니다. 24년도 현재까지 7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10억 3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3년도 10억 대비보다는 3.07% 상승한 수준이며 22년도에는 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11억대 평균 매매 금액이 나왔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6개 동 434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고 23층까지 있습니다. 2001년도 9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03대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